안녕하세요, 배터리 총판입니다. 네, 오늘은 벤츠 S350 배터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퇴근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지인분이 오셔가지고 바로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네, 뒤에 트렁크를 열어보시면 저렇게 배터리가 바닥에 매립되어 있고, 마이너스 먼저 단자 지금처럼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바닥에 있는 고정쇠는 13mm로 다 분리해서 풀어주신 후에 플러스 단자를 풀어주시고 가스 배관을 풀어주셔서 배터리를 탈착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무게가 한 30 몇 킬로 되니까 조심해서 올려야 돼요. 규격은 AGM105. 네, 기존에는 바르타 제품 AGM105가 장착되어 있는데 오늘 교체해드릴 배터리는 로켓 배터리 AGM105로 장착해 드리기로 했습니다. 네. 이 차량은 교체가 너무 간단하니까요. 뒤에 트렁크 바닥 열어보시면 아주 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맞춰 주신 다음에 고정쇠를 먼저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바닥에 13mm 3개만 딱 조여주시면 되니까 너무 간단하죠. 하나, 둘, 셋. 네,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복스알 13mm로 꽉 조여주시고 손으로 잠깐 흔들어 봐서 움직임이 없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가스 배관 연결해 주시고 마이너스 놔두고 플러스 먼저 연결해 주시고 10mm 복살로 조여주시고 마이너스 이것도 10mm 복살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장착할 때 항상 단자가 터미널보다 위에 올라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살짝 밀어줘야 돼요. 너무 세게 하시면 급한 단락이 일어나기 때문에 살짝 아주 살살 툭툭툭툭 치는 정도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손으로 마무리해서 잘 조여주시고 플러스도 완벽하게, 저게 지금 임팩으로 조였는데도 저렇게 저만큼 돌아가는 겁니다. 네, 항상 손으로 마무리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네, 이렇게 하시면 제네레이터 13.3에서 15 사이 나오는지 확인하고, 스타터 모터 이상 없는지 확인하고, 네, 그 다음에 부하전압 확인하신 후에 수입차 전용 진단기로 경고등을 삭제해주고, 그 다음에 다른 게 혹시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 다 연결하셔서 근데 보통은 이 수입차 전용 진단기가 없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제 업체에다 맡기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벤츠 S350 배터리 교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